저기 저 사람들이 여기 버스 안 선다고 알려줬어요.
어, 너 신발 똑바로 신었네?
어, 그냥 찔러 넣었어. 그, 그 앞에 코는 이상하게 있는데. <laughs>
아, 미치겠다.
버스가 오면 어떡하죠? 오면 근데 좋은 거 아닌가?
오늘 우리 여기서 저기서 버스 타고 여기서 늦기가 강제 못하는 거지.
쟤네를 믿기 vs 그냥 걸어가기. 아니 뭐 어떡하냐 그래? 연대가 버거킹밖에 없어요. 짠.
케첩이 너무한 선택이다.
이게 뭐죠?
하인즈 케첩 맛있어요.
저는 마요네즈 먹, 먹고 싶은데.
하인즈 최고. Give me that beat.
하지마.
Give me that beat. 아니.
똥개. <laughs> 똥개 해야죠.
조, 조밥을 해놨. 아니, 우리를 찍는 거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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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집에 왔네.
나, 난 언니들만 찍는 줄 알았는데.
이거 타고 가요. 도착했음. Welcome. Welcome to Paris. Welcome. 인천공항 갔네요. 고향에 온 느낌. 아니, F로 가래요, C. 잠깐. 떠나요. 날씨가 구리구리. 이 정도면 내가 앞인가. 브롤리를 개떠했어요. <laughs> 앙.
아, 배고파요.
비가 존나 와.
떡볶이 같아. 이 언니들 진정한 그래?
파리가 맞나? 런던 같네요. 우린 그게 없어.
저 딸이 뭔가
저희, 저희 이쪽으로 변경했어요. 저쪽 그 플레이? 모시기? 제가 얼마나 기다려요? 라고 how long take까지만 말했는데.
아, 너 너?
I don't know? 아, 그래서 저희 여기 해밍웨이 단골집으로 왔어요. 저한테 혼마가 생겼어요. 다들 케찹 챙겨오시고 피해보지 마시길. 여기다 좀만 뿌려주세요.
올려줄게.
Thank you.
어?
Thank you, girl. 지갑 사러 가요. 우리 이 지갑 잃어버렸거든요. <laughs> 우시, 우시.
소문내지 마세요.
드디어 그녀가 지갑이 생기다.
드디어.
퍼펙트. 루브르 도착.
나 이거 올리면 안 돼.
올릴 거야. 싫어. 에? <laughs> 자, 셋이 해봐. 우와. 우와. 예술 너무 어렵네요. 다 똑같아 보이고. 문외인 저에겐 너무너무 하드하고. 아니, 이거 카라트도 줄 서고, 스투시도 줄 서고.
해보고 갈래. 그러면 우리 카페 갈게.
그러면,
라면 사가자.
그러니까 라면 사가자.
지금 우리 라면 사고 가야 돼?
응, 라면 우리 몇 개 사야 되지? <laughs>
네 개? 우리 큰 거 여덟 개씩 사야 돼.
저희 이거 먹으러 왔어요. 이건 ribeye, 샐러드, 얘는 오리. 날씨가 좋아졌어요.
아, 언니 가야 돼.
저희는 선셋을 봐야 되는데 이미 해가 <laughs> 반쯤 떨어졌대요. <laughs> 구불구불 구불구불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님들 여기 오실 때 주의하세요. 계단 존나 많음.
야, 여기 봐줘. 야, 뭐. 해가 지네요. <laughs> 아직 멀었는데. 결국 이 계단을 타요. 운동 지대로 한다. 라면 먹어야 돼.
그러니까 우리도 그 얘기했어. 라면 먹어야 돼.
이거 언덕이 아니고 산이에요, 산. 산. 예쁘긴 하네. 또 계단임, 씨발. 무지개.
올라갈 때는 걸어 올라가는데 내려올 때는 모노레일이 있어요. 라고 네가 말하겠지?
다들 참고하시고 피해보지 마시고 올라올 때도 타시길.
아, 제발.
나비고로 가는. 우와. 에펠탑. 그리고 개선문, 샹젤리제 거리. 울랄라. 내가 등장해. 저희 드디어 앵커를 만났어요. 오늘 하루 종일 계단을 탔는데요. 집 앞에서 역시 집이 짱. 짱.
별로 안 예쁜데?
왠줄 알아?
왜
풀이 없어서. The door.
저기 블로그 올라와.
쭈쭈쭈쭈. 열어. 빼. 빼. 꺼내. 다시. 빼. 아, 씨발 왜 안 돼?
봐봐, 얼가, 얼간이처럼 느껴졌어. <laughs> 상이 우리한테 이상한 거 알려준 거야.
다시 해봐. 이거 진짜 맞아? 저희 떠나요. 저희 여기서 타고 저기 가요. 디즈니. 저희 밥 먹을 건데요. 냄새가 좀 짭쌀이. 디즈니랜드 왔어요. 파크 먼저 갈 거예요. 예쁘죠? 귀여워요.
예쁘다. 빅썬더 마운틴 일바로 탈 거예요. 드디어 타요. 슈추! 곧 타요. 걸. 여기로 왔어요. 성은 이쪽에. 저 해성특급스트 저거 타러 가요. 사진 찍고 밥 먹으러 가요. 먹구름이 몰려오네요. 춥대. 뭐 하는 거야? 그니까 좀 당황스러네. 파이브 가이즈 왔어요. 까야 맛있어 보인대요. 무서워. 저기 뒤에 누가 있어요. 어, 셀럽인가 봐요. 왕실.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아, 비 존나 와요. 진짜 싫어요? 어. 아니, 지금 좀 많이 내려. 저 이거 탈게요. 네, 비를 맞아가며 커피를 하는 소녀. 또 이상한 데로 끌려오. 저 이거 재밌어서 다시 타러 왔어요.
To our valued guests, for your safety.
우와. 이것도 한 번 더 타러 왔어요. 넘넘, 넘넘임 이거 진짜. 꼭 타세요.
Les gardiens de la galaxie.
가오나시 여기 봐봐. <laughs> 얜 그냥. 내리세요. 아, 내리세요.
아직 나 내리세요.
아, 내리세요.
찍어줄까요?
라따뚜이 왔어요.
Oops.
치아치. 치아치. 귀여워. 저 이거 탈게요. 저 이거 타러 왔어요. 저희 성인 네 명이라고 안 태워줘요. 아니, 분명 세븐틴이라고 하셔서.
그거 근데 에이티엠이라 했어. 결국 둘이
여기 앞에 두 명도 있어요. 강아지 탔는데 <laughs> 이렇게 꼭 붙게 돼요. 소리를 안 내. 꽉꽉꽉꽉.
저희 막차예요. 어셈블 존잼 세 번째. 저희 또 바로 타러 왔어요. 진짜 바로. 예뻐요. 저희 다 보고 나왔어요. 이제 옆으로. 예쁘다.
예쁘다. 이거 어디
저기 다시 입장해요.
Oui, grâce à notre amour, les saisons sont en totale harmonie. Hiver et printemps.
이거 똥개 할 거예요. 힘들어. 퐁시 퐁시. 야, 마음에 들어. 귀여워.
아, 진짜야.
어떤 여자 또 쿠키런합니다. 미친 거 아닌가요?
왜 이렇게 잘 풀리냐?
누가 존나 너 생각하는 거야.
아, 새끼야. 짜증나게. 그만해, 내 생각. 맞아.
맛있겠다. 우와. 여기서 샀어요. 짜자잔, 짜잔, 짜잔. 날씨가 좋아요. 아니, 빵 맛있어요.
응.
몰랄라. 고양이 발견. 조는 듯.
똑같이 있는데?
아. 낮에 봐도 예쁘다. 어리신.
우와, 우와.
여기 왔어요. 뭐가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많이 없다.
아침 일찍 오시길. 예쁘다. 우와. 날씨 좋다.
왔어요.
여기에요.
여기야?
네. 젤라또. 짜라짜라짜. 귀여워. 콜라보 하나봐. 여기도 가보자.
아하. Merci. 아, 뭔 냄새야. 어, 내가 보고 온 색깔이 없다. 뭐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막 칠하고 계세요. 신기해요. 이거 샀어요. Merci. 진짜. 여기 스판 나와요. 그거 팔이 박혀있는 건 없대. 수선여도. 이거 샀어요. 우리 애기. 여기서 타요. 저녁, 저희 저녁이에요. 집에 가요. 드디어 비행기는 지연이 지연이 지연되고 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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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해.